왜? 왜? 왜, 왜, 왜? 응? 왜? 다크 초콜릿이 이거 이걸 이, 이걸 이만큼 먹었어.
이거 진짜 이거 안 보이면 이걸로 보여줘도 돼.
아니야.
기다릴 수 있겠지? 내가요.
나도. 엄마 다녀올게. 엄마 다녀올게. 응, 다녀올게. 엄마 다녀올게. 응, 다녀올게. 가자. <laughs> 아이고 귀여워. 오구, 오구구. 에이 귀여워. <laughs> 오구. 아이고. <laughs> 엄마 보고 있는 거야? 아이고 귀여워. 왜? 왜? 왜, 왜, 왜? 응? 왜? 엄마 이래야지. 응? 엄마 얼른 할게. 얼른 할게. 얼른 할게. 얼른 할게. 응? 주디야. 얼른 할게. 알았지? 알았지? 기다리다 아빠다.
기다리셔.
아빠도 기다렸는데 주디가.
아빠 기다리셔. 주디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자다가 깼어.
<laughs> 잘 깼어. 푹 자고 있었어? 일로 와. <laughs> 이거 만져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오, 음.
자다 일어나가지고 꼬순내 나지?
꽃, 꽃은 꽃은 내맹이야.
고생했어.
씻고 해야지.
주디, 아빠 왔네.
힘들어.
응? 응?
응? 왜 엄마한테 매달려?
자세가 왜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지 팔을 베고 자. 왜 니 팔 베고 자?
팔백이 한 거야, 팔백이. 셀프 팔백이.
셀프 팔백이야? 아, 자세 진짜 불편해 보여.
근데 여기 베는 거 좋아해, 이렇게. 자.
세상에. 몇 시간을 이러고 있는 거야 도대체. 진짜 잘 잔다.
하미 하미.